그런데 이제 바로 전환을 하고 있습니다. 전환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보니까 출애굽기에 나온 여러 모티프들하고 이사야 십구 장 이 아시, 이집트의 그 구원에 대한 것하고 어휘가 굉장히 유사하다. 그래서 이 본문은 출애굽기하고 이렇게 서로 intertextuality, 본문 상호 간의 대화들이 이루어지고 있다. 이제 하나님께서 이집트를 막 이렇게 뒤흔든 이후에 유다의 땅은 애굽의 두려움이 된다. 이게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유다가 이집트의 두려움이 된 적은 역사에 거의 없어요. 아, 그래서 유다의 땅은 바로 만군의 주님에 대한 완곡어법이다. 왜냐하면 바로 그 다음 절에 만군의 여호와께서 애굽에 대해서 정하신 경령이라. 그 소문을 듣는 자마다 떨리라. 다시 이제 주님의 재앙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주님의 경령 아짜트 아도나이가 여기에 나타나고 있는데 이집트의 영적 회복이 일어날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가장 적성적인 국가에도 영적 회복이 일어날 것이다. 평양에도 언젠가 영적 회복이 일어나야 되고, 그죠? 또 베이징에도 영적 회복이 일어나야 되고, 또 도쿄에도 일어나야 되고, 어, 이런 영적 회복에 대한 꿈, 그, 그게 이제 이집트에서 가나안 방언을 말한다, 히브리어를 말하는 다섯 도시가 이제 일어나는데, 이 다섯이 진짜 다섯이냐 아니면은 이상적인 숫자냐. 근데 여기에서 멸망의 성읍이라는 단어가, 이게 히브리어로 멸망이라는 단어가 하헤레스인데, 이것이 헤레스 대신에 헤레스라고 하면 헤레스가 되면 헤레스하고 헤레스하고 차이인데 이게 태양이 돼요. 그러니까 마소라 사본은 이 헤이하고 헤트를 구별이 잘 안 되어 가지고 멸망성읍이 되었는데, 헬리오폴리스, 어, 바로 이제 태양의 도시, 이집트에서 가장 중요한 도시에 어, 성시화 운동이 일어날 거다. 어, 이렇게 이제 되면서 그때 이제 애굽 땅 중앙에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이 있고, 변경에는 중앙과 변경, 이거는 전체죠. 그죠? 어, 중앙과 변경, 이집트 전체에 주님을 위한 제단과 기둥이 있을 것이다. 이 혁명적 예언, 어떻게 이사야가 이렇게 열국 심판을 무섭게 하면서도 궁극적인 것은 아브라함의 언약이 성취되는 이걸 바라보고, 열국이 아브라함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는, 아, 이걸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시야가 우리, 우리가 지금 한국에 살다 보니까 분단 국가니까 늘 이분법이에요. 그죠? 모든 게 이분법이 되었는데 이 샐러드 볼이 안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야를, 시야를 넓히는, 그러니까 공부를 하-, 잘하는 것은 넓은 시야를 갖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뭘 잘 외우고 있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신앙을 갖는 것은 우리는 칼빈주의는 문화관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세계관을 가지고 있고, 그 신앙을 통한 유시, 유실론적 세계관, 이 창조적 세계, 아, 시야를 주님께서 이제 드디어 구원자를 보내어서 이집트 사람들이 이제 참 서원하고 하나님께 행하는데 이십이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애굽을 치실지라도 치고는 고친다. 주님은 우리를 치신다. 어허, 어느 날 눈을 뜨고 보니까 내 속에 암이 걸렸어. <laughs> 뭐 상상도 못해. 그럼 이제 그때는 뭘 해야 돼요? 어, 이럴 수가 있느냐. 근데 그때 되면 또 이제 나를 돌아보는 시간이죠. 그러니까 암이 두 번 걸려도 회개 못하는 인간은 참 희망이 없어. 그러니까 이렇게 큰 시련이 오면 너희 삶의 스타일을, 라이프 스타일을 이제는 근본적으로 바꿀 때다. 어, 너 바쁜 거 참, 어, 수고 많이 하는데 이제 나하고 좀 놀자. 어, 주님의 새로운 부르심이에요. 그죠? 주님은 치실지라도 고치시는 분이시다. 그런 간구하면 들어주시고 고쳐주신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마치, 마치 시편 팔십칠 편을 보는 것 같죠. 꿈 같은 이야기 안 하고 이사야 이 장 일 절에서 오 절이 이제 완성이 되는데 이집트에서 앗수르로 통하는 대로가 있을 거래요. 이제는 하이웨이가 있을 거래요. 이집트에서 아시리아까지. 그래서 아시리아 사람은 이집트 가고 이집트 사람은 아시리아로 갈 것이다. 그래서 이집트 사람과 아시리아 사람들이 다 함께 주님을 경배할 것이다. 그러니까 이 세계적인 전망, 아, 세계적인 전망. 그래서 이게 구속사적 관점에서 지금 현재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 떠나서 약속의 땅으로 갔는데 이제 이집트 사람이 아, 약속의 땅으로 오는 이사야의 통일과 평화의 꿈의 정점이네요. 하이 포인트가 미스칼이 천구백구십삼 년에 쓴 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이집트, 아시리아가 다 함께 세계 중에서 복이 될 것이다. 그러니까 남북 통일뿐만 아니라 동아시아의 번영과 통일의 꿈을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한국 교회는 동아시아에서 유일하게 이렇게 참 기독교, 기독교적 나라잖아요. 그죠? 크리스천들이 정말 영향력 있는 크리스천들이 정말 많고, 교회들이 살아있는 교회들이 많고, 학자들도 지금 많이 생겼고, 어, 그 동아시아적 전략, 아, 이, 이제 이 꿈이 여기에서 어, 되고 있습니다. 이게 단순한 정치적 과장이 아니다. 이게 이제 카이즈가 그렇게 말했네요. 이것은 구약의 소망 중에서 가장 높고 가장 폭넓은 경지에 도달한 것이다. 유다의 왕국만을 위하여 직접적으로 언급하고 있지는 않지만 세상의 제국들도 주님의 종말론적 계획 안에 있다. 제국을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주님만을 신뢰하라. 이게 주님의 세계적인 절대 주권적 세계 경영이다. 그 이제 이십오 절 너무 아름답죠. 여호와께서 복 주셨어요. 그죠? 내 백성 애굽이여. 애굽이 어째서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겠어요? 그죠? 그 십 대 재앙을 당하고 늘 이집트의 최고의 야욕은 팔레스타인을 자기 손안에 두는 거예요. 중국처럼 한국을 이제 가져야 이 태평양으로 진출을 하잖아요. 대만과 중국은 쌓여 있으니까 태평양권에. 아, 그 이제 그래 늘 괴롭혔는데 내 백성 중국이여, 그죠? 아, 내 손으로 지은 일본이여, 아, 그리고 나의 기업 이스라엘이여, 복이 있을지어다. 예. 음. 왜 일본이 주님 거예요? 일본 천황 게 아니고 주님께서 일본을 친히 만들었으니까. 그죠? 내 손으로 지은 앗수르야. 아시리아도 주님의 장중에 있다는 거죠. 마치 손오공이 부처의 손 안에 있는 것처럼 동양적 이미지를 말하자면 아무리 큰 제국도 주님의 손 안에 있다. 음. 아. 그래서 오정현 목사님께서 우리 중국 종교성 왕자간 차관을 만났을 때, 왕자간 차관이 지금은 이제 그 종교성 장관이 되었지만 하나님께서 왕차관을 축복하셔서 앞으로 장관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또 축복해 주셔요. 그러니까 이게 영권이에요. 그죠? 어, 영권. 교회는 영권을 가지고 있는데 그 영권을 어, 우리가 잘 행사를 안 해. 늘 이렇게 위축되어 가지고 그 농축된 에너지가 있으면 필요할 때마다 폭발을 시킬 텐데. 어. 음.
그 한일 관계, 그 한일 관계도 영적 역전이 일어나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과거사에 지금 매여 있는데, 어, 어, 영적 역전, 그 그리스도의 사랑과 정의와 평화가 없으면 역사 이 꼬인 것을 해결할 수 없을 거예요. 이렇게 교착된 건 교회의 책임이다. 어, 우리는 더 이 한중일 가교를 놓는 데 있어서 플랫폼으로서 더 애써야 되겠다. 어, 그러니까 우리는 삼자 교회하고도 밀접한 교류를 해야 되고, 또 이제 가정교회도 돌보아야 하고, 선교가 단지 가정교회만 돌보는 게 중국 선교가 아니다. 중국 종교성하고도 정책적 이야기를 많이 하고, 일단 신뢰를 서로 두텁게 쌓아야 된다. 그래야 대화가 된다 하는 이런 적용, <laughs> 지금 현재 구속사적 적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경적 해석으로 넘어오니까 결국 이방인들도 주님께 다 나와서 하나님 나라 시민권이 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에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 원수 나라 백성들도 다 주님을 알게 되면 이스라엘에서 태어난 자와 동일한 권리를 갖는다. 너무나 대담한 발상이에요. 그죠? 이 세상의 모든 종교들이 너무나 이 내셔널해. 그죠? 종교 자체를 위해서 존재해요. 아, 근데 기독교는 이걸 넘어가니까 이걸 우리가 계시라고 하죠. 언제 이 환상이 실현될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에서 유대인과 이방인의 담이 무너지고 모든 열방들이 그리스도를 경배함으로써 성취되는 에베소서 이 장. 종말론적으로 그리스도께서 재심하실 때, 재림하실 때 모든 나라들이 그에게 경배하는 이, 이 평화는 마치 십일 장에 있는 메시아의 평화, 동물들도 평화하는 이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유대 사람들이 이제 묵상해 보는 거예요. 유대 사람들이 이 당시 이 예언 듣고 어떻게 생각했을까? 그죠? 묵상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성경 본문 속으로 내가 기도 가운데 침묵 가운데 들어가 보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그 역사를 자꾸 재구성해 보아야 되고, 그 장면을 계속해서 재구성해 보아야 되고, 그 캐릭터 가운데 내가 한 명이 되는 거고, 그 청중, 본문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 안에서 이제 우리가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거죠. 유대 사람들은 다 비웃었을 거예요. 그러나 이사야는 모든 현실적 인식을 넘어가고 있는, 물론 이성적으로 증거를 제시할 수는 없었겠지만, 이게 이제 예배의 힘이다. 동일한 하나님을 믿고 예배할 때 우리는 현실적 모든 차원을 초월할 수 있고 상상을 초월하는 기쁨을 나눌 수가 있다.
그 제국들에 대한 그 제국들 사이에 두려움이 많죠. 사람들은 자신하고 다르면 두려움을 느끼는데 인종도 그렇고 두려움이 심화되면 적개심이 일어나고 그리고 멸시하게 되고, 그러나 복음은 인간적인 모든 차이를 극복하고, 왜냐하면 우리는 원죄를 믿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죄인이고 오직 은혜와 믿음으로 구원을 받고, 그러니까 복음의 은혜는 보편적이고, 그래서 창세기 십이 장에서 갈라디아 삼 장까지 이렇게 넘어갈 수가 있겠습니다. 네, 박 목사님.
그 애굽, 이집트도 마찬가지고 여기 그, 그 아스, 아수르, 그러니까 시리아도 마찬가지고.
네. 아, 아시리아하고 시리아는 다릅니다.
아, 예.
아시리아는 저 이라크 위쪽이고 시리아는 아람이니까 이스라엘하고 붙어 있는 나라이고.
아, 네네네.
네, 네,
그 뭐 특별히 애굽 같은 경우는 이집트가 왜 애굽으로 번역이 됐는지 좀 이제 이상하지만 어쨌든
네. 아, 그건 이제 한문을 통해서 우리 성경이 다 들어와 가지고 한문이 애굽으로 이제 번역하다 보니까 애굽이 되었습니다.
네네. 아, 네.
네, 명칭들.
그러면은 이제 출애굽 사건에 보면 이제 그 이집트가 있고 출 이집트를 하는 이스라엘 백성이 있고 하나님이 그 이집트 백성들을 이제 원수라고 부르신단 말이에요.
네,
원수에서 구원해 주겠다.
네, 그렇죠.
너희 원수들은 다 수장들이 다 죽을 것이다. 뭐 이렇게 막 얘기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 이집트 국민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예를 들어서 그 이집트가 이집트가 아니다 이렇게 뭐 단절이 되면 모르는데 지금 이어서 내려오는 거라면 참 이것을 받아들이기가 어, 쉽지 않을 것 같고 또 이제 이집트의 멸망에 이어서 다행스럽게 하나님께서 이제 이집트가 내 기업, 내 백성이다라고 말씀해 주시고 어, 전체 인류를 향하신 하나님의 구원을 말씀해 주셔서 다행스럽지만 아, 그 이집트 나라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어, 그 예수님을 증거하거나 아니면 성경을 믿으라고 이야기하기가 참 곤란하지 않을까.
아, 네, 네, 네. 음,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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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 몇 가지를 정리를 해보면, 첫 번째로는 그 이집트가 심판을 받을 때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그러니까 바로가 계속해서 얼마나 많은 영아들을 살해해요. 그러니까 이제 성경 안에 보면 어떤 저스티스가 바로와 그 군대가 이렇게 징계를 받고 이 죽음을 당하는 저스티스가 성경 본문 안에 있고, 어, 어, 그러니까 그냥 모든 백성들이 다 멸망당하는 것이 아니라, 어, 그 가운데 장자가 죽음을 당하는, 그동안 장자들을 다 죽였으니까, 장자뿐만 아니라 남자는 다 죽였으니까 이제 그 하나님의 정의의 차원은 이제 거기에 있고, 두 번째로는 이집트만 그렇게 심판을 받는 게 아니라 이스라엘과 유다도 완악해질 때 이제 약속의 땅에서까지 쫓겨나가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징계의 원리는 동일한, 너희들만 그런 게 아니다. 아, 아, 내 백성은 더, 더 무섭게 친다. 아, 두 배나 더 심하게 친다. 이런 게 이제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성경이 완성되어서 이집트 사람들이 이 구약을 읽을 때는 참, 어, 기분이 안 좋을 것 같아요. 그 제일 기분 안 좋은 곳이 어디냐면은 크레테 사람들이에요. 크레테 사람들은 바울이 뭐라고 말했냐면, 딱 지나가다가 뭐라고 말하냐면은, 크레테 사람들은 이게 뭐, 이 뭐 탐식가다. 아, 욕심이 많고 좀 크레테에 대해서 아주 부정적으로 말해요. 크레테도 문명 발상지 가운데 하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말했으면 우리도 기분은 참 나쁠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그것도 하나 역사적인 문헌이니까. 그런데 이제 흥미로운 건 뭐냐면 이집트에 교회가 많았잖아요. 이집트가 예수님을 가장 먼저 영접한 나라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신약의 유산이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슬람화 되어 버렸기 때문에 이 성경에 대해서 이제 부정적이죠. 어, 그런데 참 이슬람이 안타까운 것은, 이슬람은 세계적인 종교인데도 이슬람에는 이 민족주의가 없는 것 같아요. 그 각 나라의 문화와 역사에 대한 존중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슬람은 고고학을 안 해요. 고고학을 하면은 그 원래 땅에 살았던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 이 꾸란의 이 이데올로기가 너무 강해가지고 우리의 어떤 민족적, 인종적, 언어적 이 정체성이 사라져버리는, 어, 어, 이제 하나님께서 각 민족과 방언대로 이제 창조를 했잖아요. 그럼 이제 한국은 한국의 역사를 가져고 그 안에서 그, 그게 이제 뭐냐 하면 하나님은 지역마다 특산물을 주셨어요. 그 지역이 그 경제를 발전시킬 수 있는 그 특수성을 주신 것이죠. 그 금산에는 인삼이 <laughs> 많고, 그죠? 그 인삼만 잘해도 잘 먹고 살 수 있도록. 아, 그러니까 우리의 개체성이, 개체성과 보편성을 어떻게 이제 참 조화를 해야 되거든. 너무 보편화시키니까 내 퍼스널 아이덴티티가 없는 거예요. 자유가 없는 거예요, 결국은. 자유는 하나님께서 나를, 모든 인간을 자신의 형상대로 만들었다는 거잖아요. 박노철이 하나님의 형상이니까 박노철은 너무나 존엄한 존재예요.
그죠? 그러니까 국가주의가 우리 한 사람을 하나의 어떤 그 부속처럼, 그 군번처럼 넘버만 주는 것은 비성경적이다 이거죠. 어, 그런 이제 그런 관점에서.
그리고 십칠 절에 어, 교수님께서 유다가 한 번도 애굽에 위협인 적이 없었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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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이 유- 위협이죠.
지금은 그래요.
어떻게 예, 지금이 예, 그러니까 지금은 어, 이스라엘의 예, 지금까지는 그런데
네, 지금은. 네, 네. So far. 네, 네, 네. 그런데 지금도 이집트하고 이스라엘은 관계가 제일 좋아요.
음,
예. 그 이제 육일 전쟁이 있었지만 그래도 서로 평화 협정을 맺었잖아요. 그 시내 반도의 그 삼분의 일을 주었나요? 어, 이집트가 대폭 양보를 한 거예요. 어, 지금 제일 중동에서 제일 좋은 관계예요.
네.